오늘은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느끼는 돈 관리에 실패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지만 정작 돈을 제대로 관리하는 법은 배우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돈 관리에 실패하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목표가 막연하기 때문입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는 막연한 목표만으로는 길을 잃기 쉽습니다. 1년 안에 100만원 모으기처럼 명확하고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세워야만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돈 관리에 실패하는 두 번째 이유는 감정에 좌우되는 소비 습관입니다. 스트레스나 우울함, 즐거움 등 감정적인 이유로 충동적인 소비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신용카드는 돈이 바로 나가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아 감정적인 소비를 부추기는 주범이 됩니다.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꼭 필요한 소비만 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세 번째 이유는 자신이 어디에 돈을 쓰는지 정확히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무분별한 지출을 막기 위한 첫걸음은 바로 가계부를 쓰는 것입니다. 매일 지출을 기록하다 보면 불필요한 소비가 무엇인지 눈에 보이기 시작하고 자연스럽게 소비를 통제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저축보다 소비를 먼저 하는 잘못된 습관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월급을 받고 가장 먼저 하는 일은 사고 싶은 것을 사는 것입니다. 하지만 선저축 후소비 원칙을 지켜야 합니다. 월급이 들어오자마자 일정 금액을 먼저 저축 통장으로 옮겨 놓으면 남은 돈으로만 생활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소비를 조절하게 됩니다. 이러한 실패의 이유들을 직시하고 작은 습관부터 바꿔나간다면 누구나 돈 관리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돈 관리는 단순히 돈을 모으는 기술이 아니라 나의 미래를 계획하고 통제하는 힘입니다. 이 글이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향한 여정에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인생 조언 채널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